네.
지난 수요일입니다. 19일 박정훈 의원이 서울경찰청 앞에서 마이크를 잡았어요.
음, 음,
그 사진 있으면 한번 띄워주면 좋으실 것 같은데 고발 사유는 김민석 총리를 좀 고발해야겠다라고 이제 가지고 왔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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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슈는 선거법 위반했고 공무원이 중립성을 무시했다, 지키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이슈는 김민석 총리가 서울시장에 출마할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는 사람이고 본인도 안 나간다 이렇게 뜻을 밝힌 적이 없는데 오세훈 시장 쫓아다니면서 계속해서 이제 재를 뿌리는 것이 이거 사전 선거운동 아니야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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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김민석 총리의 저런 활동들 실제로 총리가 서울시장 출마 가능성을 염두하고 하는 활동으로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.
우선은 뭐 김민석 총리가 무슨 마음으로 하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큰 틀에서 보면 대통령의 마음은 그 김민석 총리를 서울시장 내보낼 가능성이 많지는 않아 보여요.
네.
오히려 정청래 잡으로 당으로 보낼 가능성이 많습니다.
그러니까 서울시장은 아닐 것 같다.
이제 네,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거는 페이크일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가장 큰 문제는 내년 지방선거에서 서울시장을 민주당이 가져올 수 있느냐가 굉장히 큰 싸움이기 때문에
네. 네네. 가장 메인 매치가 될 것 같아요.
큰 싸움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누군가 이렇게 재를 뿌려야 된다.
네.
<laughs> 오 시장이 그냥 줄 수는 없다, 오 시장한테.
계속해서 지지율이 1등 나오니까 계속 재를 뿌리는 사람은 필요하다.
예, 예, 예. 그래서 뭐 누가 후보가 되든 간에 우선은 그나마도 뭐 박주민 의원이 재를 뿌려봤자 제가 지한테 도로 날라오잖아요.
네.
<laughs> 바람 역풍 받아가지고.
<laughs> 그렇지.
<laughs> 아우, 여기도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어쨌든 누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과거에 또 서울시장 출마에 대한 그런 부분이 있었죠.
<laughs> 있었죠. 경험이 있죠.
막 그런 부분을 이제 자기 존재감을 이제 내세우는 측면이 없잖아 있습니다. 있는데 그러면 이제 저는 답답한 게 손은 누가 키우나 대통령 대통령대로 하고 또 이번에도 역시 또 김민석 총리가 잘못한 게
네네.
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그냥 론스타 문제에 그냥 그 담백하게 과거 정부부터 뭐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고생하셨고 결과적으로 그런 그 앞 정부의 전체 법무부라고만 얘기하면 돼요.
그래. 브리핑. 네. 네, 네.
우리 정부가 쭉 노력한 결과 이런 좋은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면 끝날 걸 법무부 장관을 뒤에 세우고 또 김민석 그 총리가 나서면서 오히려 이게 숟가락 논쟁으로 번졌잖아요.
네, 네. 네네. 그쵸. 사실은 정성호 법무장관이 뒤에 서 있는데 그 표정이 되게 뭐야?
네. 그렇죠.
<laughs>
그러니까 숟가락을 한동훈한테 갈 숟가락을 올린 것도 올린 거지만 정성호한테 갈 숟가락을 또 뺏어 가지고 지가 차지해서 그런데 거기서 다 좋은데 에이펙 이후에 국군이 좋다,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풀이하는 게 저는
네네. 그 한미 통상 협의회까지 들먹이고 에이펙 들먹이고 국군 얘기하고.
예, 예, 예. 들먹이고 국군이 좋다. 이런 전제 부분은 매우 비합리적인 결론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이거는 드라이하게 1월까지 했던 부분을 가지고 조금 더 미화시킨다면 어쨌든 앞선 정부의 노력의 결과로서 우리 정부가 이런 좋은 소식을 국민 여러분께 전하게 됐습니다.
네, 네.
감사드립니다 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.
그쵸. 네.
누가 안 불어도 뭐 우리 처음에 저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.
네네.
그러니까 아니 뭐 올림픽 때나 에이펙 때나 다 앞선 정부가 한 걸 공은 그 다음 정부가 받는 거다.
평창 올림픽 때도 보면 그렇죠.
올림픽도 그렇고 뭐 이제 그런 것은 자연스러운 건데 그걸 그냥 아이고 뭐 어쨌든 결과가 좋게 나왔습니다, 여러분.
그렇죠. 네.
그럼 될 일을 애써 이 정부가 했다는 얘기를 함으로써 이게 그러면 팩트 체크에 들어가잖아요. 그럼 뽀록이 날 일이잖아.
그렇죠. <laughs> 아, 너무 구겼지.
그러니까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이실직고인 거야.
네. 아, <laughs> 그러네.
예.
그래, 29.
이실직고를 해야 되는 건데 한동훈을 싹 빼고 또 뭐 어쨌든 뭐 윤 정부가 공백기였으니까 뭔가 이렇게 대충 끌어당기려고 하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게 그 최소한의 점수도 2등도 못하는 사태에 오고 있다.
네. 네네.
그렇게 봐야 돼요.
근데 또 재밌는 게 어떤 얘기가 또 들리냐면 한동훈 전 대표가 이번 론스타 건과 관련해서야 뭐 사실은 그냥 공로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. 근데 여당도 야당도 정부도 다 거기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이제 그것을 이실직고하지 않았잖아요.
네.
근데 여기에서 한동훈 전 대표의 발언 혹은 그 행동도 조금 아쉽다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오히려 이거 그때 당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하고 누군가가 먼저 얘기를 해줬으면 더 좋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.
네. 네. 그래서 그게 이제 사실은 한동훈 대표가 당구를 배워야 돼요.
당구를 배워야 된다?
예. 쓰리쿠션을 배워야 돼.
<laughs> 너무 정직해.
너무 사구만 쳐.
너무 스트레이트였어.
예. 상구로 좀 쳐봐야지.
<laughs> 그러니까 잘한 건 잘한 건데.
어? 그래서 저도 뭐 그런 부분을 좀 아쉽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자기 안에서 조직 논의가 이 한 대표에게 공이 달 텐데 어떤 방식으로 노출하는 게 좋은가에 대한 토론이 민주당 같으면 있습니다.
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났을 때 그걸 조금 더 크게.
예. 그걸 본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이렇게 쟁론을 일으키면서 아, 결국 아, 참 그때 한동훈이가 했지. 그리고 민주당은 막 그 뭐 왜 불복한 것에 대해서 그러면 패소하면 어떨 거냐고 난리쳤지. 이걸 회고만 시켜줘도 되는데 A부터 Z까지 한 대표가 얘기함으로써 조금 더 자라 보인다. 이런 이제 비판도 좀 받고 좀 급한가 이런 얘기도 받는 거예요.
그러니까.
본인은 계속 언론에 타서 좋기는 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약간의 조금 그 기획력이 좀 상상력 이런 게 좀 필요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네네. 예. <laughs> 근데 요거 재밌네요. 3 쿠션을 배워야 된다.
예.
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스트레이트보다는.
정치라고 하는 것이 고도의 각을 요구하는 거거든요.
그쵸. 예. 요런 거 보면 우리 행주행님이 이렇게 시안을 바라보는 게 되게 재밌고 또 이제 혜안이 있을 때가 있어요. 예, 요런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일단 3 쿠션을 배워라 이런 얘기 주셨고, 근데 또 재밌는 게 민주당에서 박주민 의원이 사실은 제일 먼저 치고 나왔고 서울시장에서 계속 1위를 달려오다가 이제 여권 안에서는 최근에 또 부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네. 네.
정원오. 그리고 또 아침에 저는 봤던 분이 지금 산업통상부 장관하고 계시는 그분 이름도 슬슬 나오더라고요.
네. 예.
이런 것도 좀 관전 포인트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산업통상부 장관은 사실은 광주시장에 더 가까이 갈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
네. 그렇게 보세요?
강기정 시장이 약간 좀 약하다라고 보고 그런 생각을 들었고, 지금 서울시장은 뭐 홍익표, 그다음에 그 전현희, 그다음에 그 서영교, 얼마 전에 김태년 의원 그 빅모상에 갔더니 서영교 의원이 자기 서울시장 나가겠다고 얘기를 했어.
네. 서영교. 예, 예.
그래서 내가 네가 나가면 내가 도와줘야 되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그래요? 진짜 도와주실 거예요?
예?
<laughs> 진짜 도와주실 거예요?
아니, 기분 좋아하라고 하는 거지.
<laughs> 요것도 3 쿠션이네.
네.
그죠?
지금 이제 정원오 카드는 사실은 왜 나오냐 하면 이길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차라리 도 아니면 뭐다 라고 하는, 그러니까 버리는 패지만 그냥 막 버리는 건 아닌,
<laughs> 그러니까 승부수를 띄우는 거라고 봐야겠네요.
그런 부분이 있고, 또 실제적으로 저한테 제안한 건 솔직하게 얘기하면 지금 현재 이 구도는 죽었다 깨도 오세훈 시장을 못 이긴다.
네. 예.
따라서 옛날에 박영선, 박원순 경선하듯이 그것도 저한테 그런 요구를 하더라고.
그래요?
국민 후보를 하나 키워라. 그래서 민주당 후보하고 경선에서 좀 붐업을 하자. 그러니까 그만큼 결론적으로 보면 오 시장이 강하다라고 하는 거고요.